너는 풀어지리라. 할렐루야. 예? 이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풀어졌어. 그럼 나는 뭐가 되는 거야? 어? 선지자인데 대언자인 거죠. 어떤 대언자? 복음의 대언자. 할렐루야. 이렇게 구성과 구조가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선지자 그러면요, 예, 미국 사람들도 똑같아요. 내가 미국차 그 선지자와 예언 뭐 이런 책들을 많이 읽었거든요. 읽었더니 이렇게 복음을 몰라. 복음을 모르고, 아, 아무개 뭐 다니엘, 예? 다니엘 선지자, 예, 아주 그냥 들떨어진 선지자, 어? 이름이 들떨어짐이야. 예? 예, 머리머리 선지자, 머리머리 선지자, 머리머리 선지자. 이 복음과 이 율법을 몰라서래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다가 적용을 한단 말이에요. 예전에 많은 기도원 원장들은 여기다가, 아, 영의 하나님이 내게 부었다. 부는 게 아닙니다. 구약이 아니거든요. 구약이 이해하기가 쉽거든. 여기다 붙는 거예요. 그래서 아, 막 순종해라 막 이런단 말이에요. 잘 섬겨라. 어? 할렐루야. 이렇게 해서 아주 그냥 쥐잡듯이 잡아서 살리지는 않고 그냥 묵사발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인생 다 뺏고. 예. 이게 대언이에요. 그래서 선지자. 그래서 무슨 선지자가 불못에 들어가? 거짓 선지자. 그러니까 이게 속는 거예요. 이게 속는 거예요. 예. 복음의 선지자예요. 복음의 선지자는 영으로 성장한 사람. 예, 똑같아. 선지자 누구의 음성을 듣고 백성에게 전달해? 그렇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백성에게 전달을 해. 영의 사람 장성한 자는 너는 살리라. 개인적으로 오는 거야. 개인적인 예언. 개인적 이거 케네스 헤긴 목사님도 그렇게 말했어요. 개인적인 예언. 예? 빌 해먼 목사님도 개인적인 계시와 예언. 복음은. 그래서 내가 아, 이분 맞구나. 읽자마자, 책을 읽자마자 이게 맞는 거다. 예, 단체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할렐루야. 지금 살똥 죽을 똥 하는데 내가 살리라. 개인적인 예언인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기에 신약에도 선지자가 나오죠. 어? 다 목사랴, 선지자랴나 교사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선지자가 나오는 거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영으로 장성한 자.
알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목사, 그러니까 목사라는 이름으로 통일을 했는데 목사 외에 다른 이름을 쓰면은 이단이다 이러는 거예요. 이단. 큰 교단과 이런 곳에서 이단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목사 이외에 선지자 이름은 또 이단들이 이걸 많이 써요. 예, 이렇게 선지자라고. 예, 예, 아예 뭐 성령이라고 쓰고, 예, 예, 자기가 예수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예, 저렇게 만땅이 만인은, 예, 그렇게 자기가 선지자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인류 역사상 나 같은 사람은 없다. 등신. 갈 준비해야 돼. 어디로 가? 지옥으로 가는 거야. 원리를 알겠어요? 예, 그래서 이걸 빙자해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다 율법의 선지자, 율법 다른 복음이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에 들어가는 거야. 지금은 복음의 선지자예요. 그 사람이 영으로 성장한 사람이다. 이게 개인적으로 예언이 능력이 있다. 살리라, 돌파되리라. 할렐루야. 나도 그럼, 너도 그럼 불받아라. 할렐루야. 네 속에는 태울 곳이 많도다. 이렇게 선포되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laughs> 괜찮아요. 안 돌아가세요. <laughs> 40년 남았어요. <laughs> 40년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할렐루야. 요 구조 알겠죠? 이해되죠? 자, 그래서 거짓 선지자도 있어. 그 속에 거짓 선지자가 뭐냐? 바알의 선지자, 귀신의 선지자, 율법의 선지자를 빙자하는 겁니다. 율법의 선지자. 아시겠어요? 어떤 분은 율법도 구원이 있다 그래요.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래요. 율법을 지켜야 된다. 신약에도 계명을 지켜라 그랬다. 그 계명이 그 계명이 아니에요. <laughs> 할렐루야. 옆으로 더 나가진 않겠어요. 자, 그래서 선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예, 불못에 던져져서 고통 속에 영영 형벌 가운데 있는 거야. 예수 믿고 안 믿고 차이가 이렇게 크게 나타나는 거예요. 아셨습니까? 자, 계시록 19장 20절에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또 무슨 선지자? 거짓 선지자. 예, 봐요. 거짓 선지자가 이 선지자 율법이죠. 예? 말씀은 율법을 가졌어요. 율법에 표적이 있어요, 없어요? 예?
표적이 있어요. 신유가 있죠. 기적이 있죠. 예, 여기서도 예, 신유와 이렇게 역사가 나타나요. 그런데 전인적으로 안 나타나고 아주 한두 사람, 몇몇 사람에게만 예, 선정돼서 나타나요. 죽을 자가 살고 와 하는 거죠. 예, 그 속으면 안 돼요. 거기에 그 표적에 속으면 안 돼. 이 복음의 표적은 그냥 다 사는 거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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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사는 거야. 다. 다 주인공이야. 다 주인공이야. 성희 전사님 알겠어요? 예, 예. <laughs> 엄마가 철들었어요. <laughs> 이제 좀 예뻐해 주세요. 예. 그래도 엄마 때문에 복음에 왔으니까. 할렐루야. 기도 많이 받아야 되는 분이 오셨네요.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복음을 모르고 말씀을 모르면은 속는 거예요. 속아. 그러니까 뭐 아주 그냥 저 율법 속에 있는 사람들 많은 거예요. 예? 누구라고 언급 안 할게요. 예? <laughs> 율법 속에 있는 사람들. 할렐루야. 예. 이런 것을 깨달았죠. 예. 깨닫게 하셨죠, 하나님이. 그래서 너는 절대 저기에 있으면 안 돼. 율법으로 내려가면 안 된다. 너 나를 복음으로 섬기다가 이렇게 다른 종교로 간다. 안 믿는다. 이 뜻이 아니에요. 예. 거짓 선지자로 내려가면 안 돼요. 예. 복음의 선지자에서 율법으로 내려가면 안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율법으로 내려가면은 바로 누가 접수를 해? 마귀가 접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에게 엄청 시달릴 거예요. 엄청. 할렐루야. 나한테는 징조가 있어요. 예, 율법으로 내려가면은 징조가 나타날 거예요. 어떤 징조? 일주일에 뭐 새로운 사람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지면은 여러분들의 영과 싸우거든요. 여러분들의 영이, 여러분들은 다소곳이 와서 예쁘게 앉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속에 담긴 영들은 안 그래요. 내가 오늘 한번 붙어볼 거야. <laughs> 여러분들이 샴푸하고 루즈 찍어 퍽퍽이 바를 때 영들은 미리 와. 미리 너 여러분한테 빠져나와서 나한테 와가지고 한번 붙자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영들이. 그래서 아, 오늘 새벽에 영이 온 거 보니까 여러분 속에 있는 영을 어떤 영이 오늘 새벽에 나를 찾아왔느냐 <laughs> 찾아보는 거예요. 찾아봐. <laughs> 아, 뻑이네 영이구나. <laughs> 왜냐하면 그 영이 제일 씩씩거리거든요. 예, 승깔이 더럽거든.
<laughs> 그 영이 자기가 힘 제일 세거든. 전라북도에서는 제일 세. <laughs> 남도에서는 모르더라도 무등산 영이 거기는 점령하더라도 북도에서는 내가 제일 센데 쟤만 나타나면은 내가 기운을 못 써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전쟁하려고 새벽에 와요. 그래서 큰 영이 오면은 오늘 새 영이 오겠구나 생각. 대구에 새 영이 왔어요. 예? 예, 무당이 왔죠? 예? 박수무당과 무당영이 하나가 왔죠. 예? 와서 쫙 새벽에 온 거예요. 새벽에. 예. 자기가 지배하는 여시기가 대구 성전에 갈 것을 알고 새벽에 미리 와서 나한테 내 힘을 빼려고 하는 거예요. 건드리지 말라고. 나 힘 세거든. 니보다 주님이 더 세거든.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예, 이렇게 예배를 준비하면서 아, 오늘 무슨 영이 오겠구나. 머시기 하여튼 센 영이 오겠구나. 세봤자 세 발의 피지. <laughs> 할렐루야. 뛰어봤자 벼룩이지. 예? 파리채 안 하면은 되는 거죠. <laughs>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미리미리 다 알아요. 근데 그게 영적 전쟁이 내가 승리하지 못하고 내가 밀리면은 내가 율법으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예, 표적으로. 예, 그럼 빨리 예, 끊고 회개하고 마음을 고쳐먹고 복음으로 그 자리에 다시 올라와야죠. 그리하면은 또 승리를 주께서 허락해 주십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계시록 20장 10절에도 계시록 19장 20절에도 여러분 거짓 선지자가 계속 나와요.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다. 표적을 행하던 짐승이 마귀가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거짓 선지자는 100% 율법의 선지자예요. 예? 선지자 이름은 하나님 안에서 쓰거든요. 선지자라는 이름은. 알겠어요? 예? 하나님을 믿는 자칭 백성들이 그 이름을 쓰거든. 근데 거짓자가 들어갔으므로 지금은 진짜 선지자는 복음의 선지자인데 요게 바뀌는 거예요. 이게 바뀌는 거예요. 와, 그래서 율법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면 안 되겠다 싶은 거예요. 예, 조심해야 되겠다. 오직 복음만. 근데 이거 모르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강대상에서 예, 복음적인 설교를 안 하고 예, 율법적인 설교를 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거 위험한 거예요. 위험해요. 무시무시한 겁니다. 왜냐면은 그거는 벼랑에 서 있는 거예요. 떨어지면은 영적 사망, 불못에 던져지는 거예요. 이 때문에 오직 복음 아셨죠? 예, 여러분들이 홀로 가정에 있던 특별히 목회자는요, 목사는, 전도사는 조심해야 돼요. 예, 3명이 모였던, 5명이 모였던, 10명이 모였던, 예, 이렇게 썸에 가서 앉았던, <laughs> 블루썸에 가서 앉았던, EDI 가서 앉아있던 조심해야 돼요. 할렐루야. 복음이 나와야 돼, 복음. 예, 할렐. 박대야 여기 좀 앉아봐. 어이구, 딸이랑 바턴 터치했네. 어? <laughs> 딸이 어마무시하게 받고 갔는데 <laughs> 이제 엄마가 왔네. 기도도 잘 받던데 엄마 닮아서. 할렐루야. 가슴이 답답해서 가슴 여기 좀 기도해 주세요. <laughs> 여기가 답답해요. 몇 번 떨어지다 보니까 답답하지. <laughs> 갈등이 생기죠. 여러분, 요 선지자 알겠죠? 예. 여기 대목까지만 하고 끝날 거예요. 예, 함께 잡혔다. 예, 하나님께 잡혔어요. 마귀도 잡히고, 마지막에 마귀도 잡히고, 이제 거짓 선자도 잡혔어. 세상에 있는 건 말할 것도 없고, 그거는 다 잡히는 거죠. 근데 믿는 자 안에서 거짓 선지자가 잡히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 여러분 복음 모르고 예언 일삼던 것들 다 거짓 선지자예요. 그걸 아셔야 돼요. 알겠어요? 예? 복음을 모르고, 복음 모르니까 온전한 영의 사람이 아니지. 그러니까 그분들이 엄청 공격을 하는 거예요. 지금이야 뭐 분리됐지만은, 예, 함께 일할 때 엄청 경계하고, 예, 내 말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헤어질 즈음에도 다 연합을 해서, 응? 가재는 개편이라고, 예? 혼의 사람은 혼의 사람 편이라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수정을 준비했죠. 할렐루야. 그런 일이 있을 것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예, 주먹만한 왕벌이 벌이 이만해, 벌이 이만한 것들이 새까맣게 몰려와서 너를 공격할 것이다. 가만 보니까 비행기 같은데 벌이더라고. 벌은 쏘는 거잖아. 그죠? 고통을 주고 통증을 주는 거잖아.
나에게 다가오더라고. 나에게. 하나님이 수많은 거짓 선지자의 주 사명은 계시를 받아서, 예? 성령으로 예언하는 겁니다. 예? 개인적으로 이제 막 예언하는 거예요. 교회적으로 예언하고 나라적으로 막 예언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나라에 왜 축복을 합니까? 이 나라가 의인의 나라야? 아니에요. 이 나라를 하나님이 축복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잘 아시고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때도. 예? 이 나라를 축복하소. 이 나라에 죄인들이 가득한데 무슨 축복을 해요? 예? 나라 중심. 그거는 구약에, 예? 이스라엘은 나라잖아. 이방 나라 하나님이 축복해? 안 하죠. 율법의 의의 백성. 그 이스라엘이란 말이에요. 이스라엘. 그래서 망가지면은 같이 망가지고 복 받으면은 같이 복 받는 거야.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라와 민족이야. 여러분 우리가 기도 잘못하는 게 나라와 민족이에요. 나라와 민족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인을 축복하는 거야. 의인을 축복하고 의인과 함께 사는 사람들은 그냥 거저먹기로 곁에 붙어서 같이 먹고 살고 마지막 때까지 그냥 사는 거예요. 땅에서. 할렐루야. 그래서 의의 백성을 축복하는 거예요. 의인의 하나님이야. 죄인의 하나님이라는 소리 들어봤어요? 못 들어봤죠? 그래서 민족과 나라 아니에요. 민족과 나라. 민족과 나라는 구약의 언어야. 구약의 언어. 그것을 복음의 시대에 복음을 모르니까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축복해 주시고 뭐가 정치가 안정돼. 정치 하나님이 뭔 상관이 있어요. 정치가, 예? 경제가 부강하게 하시고 뭔 상관이 있어 그게. 예? 의인을 축복하소서 그러면은 의인 때문에 혼의 사람이 마지막 심판받을 때까지 누리는 거예요. 술수와 모략으로 재능으로 부를 믿는 자보다 더 크게 얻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제약이 없어. 양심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중심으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넘치도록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앞으로 나라와 민족 어쩌고저쩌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 대한민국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예, 각 나라 민족 족속 가운데서 의인의 하나님. 할렐루야. 영의 사람, 빛을 발하는 사람의 하나님. 예, 죄인을 막 복주시는 하나님이야? 잘하네. 근데 왜 그렇게 기도해? 어? 기도가 잘못돼요. 그러니까 박 목사가 얼마나 많이 연구했는지를 알죠? 엄청 여러분 똑똑해요. 영똑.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입에서 나라와 민족을 불 받아라.
예, 여러분들은 계속 의인의 수가 늘어나게 하시고 확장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도하게 되기를 바래요. 알았죠? 예, 하나님께 인정받는 영의 사람의 수가 늘어갈지어다. 이 나라에 가득 덮어질지어다. 믿지 않은 자는 깨달을지어다. 예, 싸잡아서 축복이 아니에요. 싸잡아서. 그거는 무슨 개념이라고? 구약의 개념. 어떤 말씀? 율법의 말씀. 민족적인 개념이에요. 그 민족적인 개념은 대한민국에 연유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일본은 뭐 4만 5천 불, 그거 하나님이 축복했어요? 예? 기름 부었어요. 축복의 기름 부음. 우리보다 10,000불이 더 많은데, 어? 아니에요. 여러분, 의인 때문에 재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땅에서는 마귀가 또 돕고, 예? 하나님이 그냥 심판 때까지, 예, 믿는 자보다 안 믿는 자가 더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 사람들은 제약이 없어. 예? 사기도 치고 거짓도 하고 총동원. 왜? 이 땅이 전부기 때문에. 이 땅이 전부기 때문에 모든 모략을 총동원해서 자기가 부자만 되면 되는 거야. 예? 기업을 이렇게 세우면 되는 거예요. 술수와 모략으로 정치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은 예수 열심히 믿느라고 돈 못 벌었잖아. 그런 건지 재능이 없는 건지 <laughs> 여러분 스스로가 생각하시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함께 잡혔는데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예, 짐승의 표, 뭐 666이라고 그러죠. 그죠? 예. 이미 혼의 사람은 무슨 표를 받았어? 그렇죠. 짐승의 표를 받은 거예요. 짐승의 표를 받은, 태어나면서 짐승의 표가 받은 거야. 뭐 이렇게 내 때로나 뭐 이렇게 말세에 뭐 그 짐승표 받는 거 있잖아요. 그거 아닙니다. 이미 받고 태어났어. 받고. 그 받고 태어난 사람들은 어디로 가? 예, 그대로 두면 지옥으로 가는 거야. 지옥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의인인데 말세 때 여러분들에게 뭐 베리칩을 받고 아니에요. 이미 받고 태어났다니까. 이미 죽은 자로 태어났잖아. 그게 짐승표예요. 그래서 그 바코드표에 빠져있는 신학이 있어요. 그죠? 예? 아주 생짜배기로 잘못됐죠. 예? 할렐루야. 전부 다 의인인데 바코드 받는 날이 와? 어? 그거는 그냥 과학의 산물이에요. 과학의 산물.
할렐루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을 잘 구분을 하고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리라. 할렐루야. 둘이 누구야? 어? 짐승 하나, 그 다음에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 할렐루야. 그러니까 표적을 행하던 율법의 선지자 아래 모든 세상 사람. 할렐루야. 이 사람은 간발의 차로 율법의 사망의 짐승의 하늘에 가장 가까이 다 있는 사람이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야. 할렐루야. 이 아래 모든 종교, 모든 선한 것, 예? 모든 가르침, 이게 다 그 아래 있는 거야. 야, 여기서 이거 차이야, 이거 차이. 예? 복음이냐 율법에, 복음의 선지자냐, 복음의 선지자는 천국으로, 율법의 선지자는 둘 다 다 누구의 이름을 부르며 살았어? 그 다음에 누구의 이름? 예수의 이름. 이게 중요한 거야, 이게. 응? 예수의 이름을 둘 다 다 부른 거야. 둘 다 다. 예? 근데 이 깨닫질 못해가지고 이거는 완전히 율법의 사기꾼이죠. 복음의 사기꾼. 아주 천국 문턱에서 어떻게 보면요, 최고 죄인이야. 왜냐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졌잖아. 예수님의 이름을 가졌잖아. 그 이름을 가지고 활동하니까 뭐를 방해해? 복음의 선지자를 방해하는 거야. 참복음을 방해하는 실제 활동하는 영이란 말이에요. 현재 내일 심판인데 오늘 12시에 심판에 주님이 오시는데 지금 활동하는 자들이란 말이야. 활동. 이해됩니까? 예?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너만 복음이냐 이렇게 믿어도 된다. 지금 활동하는 자란 말이에요. 참된 복음을, 참된 의인을 거듭나게 만드는 이 복음을 방해하는 현재의 영적 이단으로 활동하는 것이 율법의 선지자예요. 할렐루야. 대한민국에서는 여러분 신천지가 제일 꼭대기에 있는 거죠. 그 밖에 일반 교회들도 일반 개인적인 신학과 신앙을 여러분 여기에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할렐루야. 이렇게 복음의 선지자는 오늘도 구원의 복음을 전해야 돼요. 오늘 살아라. 오늘 돌파되라. 마귀가 너의 생각을 붙잡는 것들은 다 떠나갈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옆에서 방해하는 거야. 나타나가지고 와가지고 아, 뭐 또 그렇게 꼭 믿어야 천국 가는겨? 그렇다. 어쩔래? <laughs> 그럼 나가서 자기와 똑같은 것들 귀 앞에 갖고 단체로 와서 방해해 놓는 거예요. 지금의 주님의 때가 얼마 안 남았는데 복음을, 참 복음을 열심히 증거하는 사람을 방해하는 세력이 죄가 가장 크다 이 말이에요. 죄가. 할렐루야. 그러더라도 우리는 간다 이 말이야. 가야 되고. 아셨어요? 앞에 있는 사람이랑 복음을 말하세요. 옆에 있는 사람이랑 복음을 말하세요. 둘이든 셋이든 열이든 스물이든 백이든 복음을 말하세요. 할렐루야. 예, 복음 말하면은 선물 준다니까 하나님이. 장수하라, 장수하라. 물건을 얻고 꽃갈모자 쓰고 주인이 되라. 할렐루야. 예? 다코야끼 사장 될 수도 있지. <laughs> 할렐루야. 예? 김밥 천국 사장 될 수도 있지. 할렐루야. 되는 거예요. 엄마는 종업원으로 쓰세요. <laughs> 딸 밑에서 일할 거예요. <laughs> 수정 아래에서 일할 거예요. 할렐루야. 이 말씀 끝났어요. 할렐루야. 이거는 속으면 안 돼. 근데 여러분들 아무리 이렇게 가르쳐도 돌았으면은 여러분들이 눈이 돌아간다니까. 눈이. <laughs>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이렇게 돌아가요, 다시. <laughs> 참 신기하게도 그 귀신을 쫓아내야 돼. 할렐루야. 승리하는 여러분이기를 바랍니다. 자, 기도합니다.